짠! 아이폰 십칠 프로입니다. 저는 실버 컬러를 갖고 왔는데 이쁘네요. 껍데기. 디자인이 교체된 후로 오랜만에 새로운 폰이 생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개봉해 보겠습니다. 어우, 이거 실버 컬러가 되게 목업 같다는 얘기가 많이 들려갖고 걱정을 했는데, 저는 어차피 맥북이랑 좀 깔을 맞추려고 실버를 주문했거든요. 오렌지 컬러는 너무 많이들 사는 것 같아서. 근데 진짜 이쁘네요. 와, 뭐야, 씨. 이쁘잖아. 역시 아이폰은 말이 많고 탈도 많지만 실제로 보면은 뭔가 뇌이징이 금방 되는 느낌입니다. 이쁩니다. 요 투톤 컬러가 말이 되게 많거든요, 얘랑 얘랑. 근데 저는 이쁜데요? 제가 현재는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. 십삼 미니. 사이즈 비교해보면 요 정도 차이가 나네요. 요 아이도 지금 제가 세 번째 미니를 쓰고 있는데 상태가 완전 좋죠? 거의 새 겁니다, 얘도. 근데 아무래도 배터리가 빨리 닳다 보니까 제가 보조 배터리들 갖고 다녔거든요. 얘로는 뭐 배터리 걱정은 당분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이뻐서 마음에 드네요. 카메라 섬도 이렇게 엄청 넓어졌죠? 근데 크게 이상하지 않은 것 같아요. 하도 봐서 그런가? 여기도 은근하게 이렇게 해서 비쳤다가 안 비쳤다가 하거든요. 사과가. 확실히 프로 라인이 고급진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당분간 안녕.